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통해서 유혹에서의 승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하지만 이 시험은 세 가지인데, 첫 번째 이 시험이라고 할 때에 테스트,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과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것은 통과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저가 자식 아들보다, 100세에 난 자식 아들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하나님이 테스트를 하셨지요. 그래서 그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하나님 앞에 말씀했는데 그대로 순종해서 하나님 앞에 그 이삭도 살고 하나님의 귀한 축복 가운데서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자식들을 많게 해줄 것이라고 한 약속을 또 받고, 하나님이 정말로 네가 나를 사랑하는지 알겠다라고 하시면서 축복하시는 그런 테스트가 있고, 두 번째는 이 마귀가 주는 유혹, temptation인 이 시험이 있습니다. 이 마귀가 유혹을 주는 이 시험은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그 유혹과 모든 마귀가 주는 시험은 절대로 지면 안 되고 유혹을 받아서 넘어가면 안 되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 유혹은 승리해야 되는데, 따라합니다. 유혹은 피해야 된다. 맞붙어서 싸우는 게 아니고 유혹은 <clears throat> 피해야 됩니다. 물론 마귀는 대적하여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서 마귀를 대적해야 되지만, 우리 모두가 다 이 temptation이라고 하는 거, 돈에 대하여, 물질에 대하여, 또 이런 음란에 대하여, 또 여러 가지 우상 숭배와 명예에 대하여, 여러 가지 자기의 정욕과 욕심에 대한 유혹에서부터 우리는 승리해야 되는데, 항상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서 그 욕심 때문에 미혹에 빠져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어하는 거, 내가 보고 싶어하는 거, 내가 뭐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에 빠지니까, 그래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자기의 욕심이 항상 어떤 사람은 명예욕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명예욕은 없는데 물질에 대한 소욕이 있고, 어떤 사람은 물질에 대한 소욕은 없는데 음란한 욕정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 나름나름마다 정말로 빠지기 쉬운 죄가 있다 이 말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욕심이 그것에 대하여 미혹에 이끌려서 정말로 죄를 짓는 경우가 많으니까 마귀의 유혹은 어떻게 하라? 피하라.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이 유혹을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시련이 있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한글 단어지만 거기에 시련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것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을 참는 자는 복되다. 시련을 참는 자는 복되다. 인내로서 우리 모두가 경주하여 하나님 앞에 축복을 얻고 면류관을 얻는다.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다 시련과 고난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그 모든 것을 인내함으로 이겨야 됩니다. 따라합니다. 시련은 인내해서 이긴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 그랬는데 이 시험은 뭘까요? 유혹입니다. 유혹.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이 마귀가 나오는데 마귀의 정체를 알자라고 하는 것이죠. 마귀는 언제나 단수, 단수란 말은 하나죠. 마귀는 언제나 단수로 귀신들이라고 하는 그 귀신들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하나의 특정한 인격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 또 사탄 동격이고 마귀하고 귀신들은 다른 겁니다. 다른 거. 특정한 인격이 마귀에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히브리어로 사탄이라고 합니다. 마귀를 히브리어로 사탄이라고 한다. 뜻은 적수, 대적자라고 하는 뜻이 이 사탄입니다. 사탄의 뜻이 뭐라고요? 대적, 적수자, 대적자, 원수. 신약의 마귀라고 하는 것은 디아블로스라고 한 말입니다. 그 디아블로스란 말은 데빌이라고 아시죠? 옛날에 Red Devils 해가지고 축구 응원단 중에 붉은 악마 이게 있었어요. Devils가 디아블로스에서 나왔습니다. 디아블로스란 말은 헬라어인데 디아라고 하는 말은 이제 사이에 이런 말이고 블로스란 말은 던지는 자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사이로 던지는 자, 이게 마귀의 뜻입니다. 디아블로스. 이해가 되시면 아멘. 잘 알아야 돼요. 사이로 던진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있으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상과 비방을 일삼는 게 이게 마귀 짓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또 항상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서로에게 중상 비방을 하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정말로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게 이 마귀 짓인 거죠. 그래서 욥기서 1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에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 아닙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말을 복되게 하사 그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기 때문 아닙니까? 이제 주의 손을 쳐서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아니하겠나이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상하고 비방하고 그 관계를 끊으려고 하는 게 누구 짓이다? 마귀 짓이다.
또 거짓과 위선의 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고 불순종하게 만드는 사역을 하는 게 이게 마귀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뭐하게 한다요? 순종하게 하는 게 아니고 불순종하게 만든다. 하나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든다. 이게 마귀 짓이라는 거죠. 사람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시기해서 멀리 떨어지도록 해가지고 이간질시키는 게 이게 마귀 짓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예수님은 다리를 놓으셔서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만드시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을 치유하시고 구원을 주시는 게 예수님의 사역이라면, 마귀는 다리를 끊고 하나님과 나를 멀리 떨어지게 만드는 이간질을 시키는 게 이게 마귀 역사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아블로스 사이에 던지는 자, 이 사람이, 이 마귀가, 마귀의 역할이 바로 사이에 던지는 자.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항상 뭐를 갖다가 사이에 던져버리는 거, 이게 마귀 짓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정말로 말씀에, 그죠? 하나님 말씀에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거기다가 사이에 의심을 갖다 주는 거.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사역을 해야 되는데 불신앙을 사이에 던져버리는 거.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십자가에서 희생을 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자꾸 그 사이에 내 욕심을 갖다가 집어넣고 자꾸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만드는 거, 이간질하고 시기하게 만드는 거, 이게 마귀 짓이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사이에 던지는 거예요. 시기를 던지고 질투를 던지고 미움을 던지고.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나님과 사람 사이도 우리 모두가 성도가 나와의 관계 속에서도 정말로 중요하지만 십자가는 수평적인 것도 주님의 사랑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의 사랑으로 서로 성령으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자꾸 사이에 던지는 거예요. 옆에 분에게 사이에 던지는 걸 조심하십시오. 시작. 할렐루야. 원로 목사, 담임 목사 사이에 자꾸 이상한 걸 집어넣고 던지는 거 마귀 짓이에요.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양보하지 못하고 서로 기도하지 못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지 못하도록 자꾸 목회자와 성도 사이의 관계에 자꾸 사이에 던지는 거예요. 마귀는 믿지 못하게.
저 목사가 언제나 저 죄 지어가지고 저거 저럴라나 그러면서 <laughs> 의심을 주고, 성도한테도 아유, 내가 저거 사랑해도 소용없어, 배반하고 떠날 건데 자꾸 사이에 던지는 마귀 짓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다 성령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기도하고 할렐루야. 말씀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사이에 막 자꾸 던져요. 형제와 형제 가운데서 사이에 던져요. 나쁜 걸 던져요. 성령의 열매가 아닌 건 다 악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정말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로막는 장애물이 뭔가. 오늘 이 시간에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유혹에서 승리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게으름이 있으면 안 되고요. 나태함이 있어도 안 되고, 어떤 분은 순수하고 순진한데 게으르고 나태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데도 정말로 게으르고 나태하면 주님을 쓸 수가 없어요. 또 부지런한데, 하나님 앞에 너무 부지런한데 부지런함으로 일을 그르치는 사람들 많아요. 말로 그냥 사람에게 상처 주고, 혈기로 그냥 사람들 상처 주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다 기억하고 정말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서 유혹을 승리하는 자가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의 마음에 악한 의지와 충동을 유발하여 죄에 빠지게 하는 게 이게 마귀 짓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뭐를 줘요? 악한 의지와 충동을 유발하여 죄에 빠지게 한다. 이 마귀는 항상 죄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죄에 빠지게. 우리 예수님은 죄에 빠지게 하는 분이 아니고 성화시키는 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우리 주님을 따라가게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만들어 주신다. 그렇게 이제 마귀와 귀신들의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요. 첫 번째, 우리는 떡에 대한 시험을 이겨야 됩니다. 3절 4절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 아들이어든 명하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예. 떡에 대한 시험을 이기라. 말씀을 가지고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을 팔아먹었습니까? 요한복음 13장 2절에 그에게 마귀가 생각을 줬습니다. 예수 팔려는 생각을 줘서 은 30에 예수를 팔아먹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맨 처음에 정말로 구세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정말로 새롭게 돼서 감사하면서 신앙생활을 첫사랑을 가지고 쭉 계속하면 좋은데, 하다가 보면은 자꾸 이 떡에 대한 시험이 와요. 물질에 대한 시험이 오고, 결국에는 데마라고 하는 사람은 세상을 사랑하여 이 사도 바울 떠났다 그랬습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물질을 사랑하고 떡을 사랑하고, 목사들도 예수와 물질과 팔아가지고 바꿔먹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많은 직분자들이 다 예수님을 돈 가지고 팔았습니다. 우리는 이 떡과 물질에 대한 시험을 반드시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이 떡보다 빵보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 성령님, 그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의 말씀대로 너희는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지 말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데 염려한다고 해도 그 키가 한 자나 더할 수 없다고 하는데 자꾸 염려를 해요. 그게 불신앙인데 염려해도 되는 줄 알아요. 하지 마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먼저 뭘 구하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할렐루야. 아버지 것은 다 예수님 거, 예수님 것도 다 우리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자녀이면 후사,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먹을 거, 입을 거, 또 모든 쓸 것을 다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하게 넉넉히 채워줄 줄로 믿고, 떡에 대한 시험, 빵에 대한 시험을 이기는 여러분 되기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람은 살기 위해 먹는 것인데 먹기 위해 사는 게 아닌데, 먹방을 보면은 먹기 위해 사는 것 같아요. 맛집을 찾아다니면서 먹으려고 살아가는 사람 같아요. 살기 위해 먹는 건데, 떡은 방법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떡은 방법이지 목적이 아니다. 떡은 방법이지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 목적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사는 사람인데 물질이 필요한 겁니다. 방법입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다 육체의 생명을 기르는 건, 양육하는 것은 그건 떡이지만 영혼의 생명을 유지시켜 주신 것은, 그거는 하나님 은혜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러 온 줄로 믿습니다. 육체의 생명이 없으면 안 되죠. 있어야 되지만 육체의 생명, 그것을 떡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에너지를 삼지만 그것만으로 말미암아 끝이 아니다. 우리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그것도 있어야 되겠지만 더 근본적인 것, 근원적인 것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우리 모두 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 없는 영웅주의를 버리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십자가를 지라. 5절 6절의 말씀의 두 번째 시험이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마귀가 이 시험을 줬어요. 이 성전 꼭대기는 헤롯 성전을 말하는데 이 헤롯 성전은 북쪽과 남쪽에 두 날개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한 날개인 작은 날개라고 불리는 작은 망대가 있는데 이것을 성전 꼭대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데나 성전 꼭대기라고 하는 게 두 날개 있는데 작은 날개 고기를 성전 꼭대기라고 해요. 근데 거기서 제사장이 첫 새벽빛이 쫙 비칠 때 하나님의 나팔을 불입니다. 그래서 희생 제사의 시간이 됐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곳이 바로 이 성전 꼭대기. 근데 거기로 마귀가 데려가서 거기서 뛰어내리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뛰어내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물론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당연히 천사들을 통해서 돌들로도 우리 예수님을 바칠 거예요. 그럼 뭡니까? 십자가 없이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십자가 없는 영웅주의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시험입니다. 십자가 없이 이 고난이 없이 영광의 축복을 어떻게 얻습니까? 우리의 삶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건요, 사순절 여러분이 우리 같이 기도하지만 십자가 없는 부활은 아닙니다. 부활 자체가 의미가 있으려면 십자가를 통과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활절의 축복을 다시 말할까요? 매주 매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할 수 있는 것은 십자가를 통과해야 그 부활의 의미를 참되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마귀는 너 십자가 지지 말라는 겁니다. 너 십자가 없이도 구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냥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너를 쫙 받칠 수 있도록 그냥 십자가 없는 영웅이 되라는 거예요. 히어로가 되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게 시험이 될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은 후에 공생애 사역을 쭉 하셨잖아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공생애 사역 필요 없이, 십자가도 그냥 필요 없이 너 그냥 영웅이 되라. 너 그냥 하나님의 아들 맞잖아. 그러니까 너가 이 세상을 구원하는데 십자가를 꼭 지어야 되겠느냐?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뛰어내려라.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정말로 승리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였네. 이것도 마귀가요, 말씀으로 이렇게 살살 꼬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단 한 가지로 말씀하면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우리는요, 마태복음 16장 24절을 진리로 알아야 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의 천국을 들어가기 위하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십자가를 져야 돼요. 우리의 이 인생 가운데서 주님의 사명을 붙들어야 되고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빛난 면류관 얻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할렐루야. 마귀가 사이에 놓는 거예요. 너 십자가 지지 말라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할렐루야. 우리 모두 다 말씀으로 승리하고 하나님 앞에 이 유혹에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옆에 분에게 십자가를 지지 말라는 마귀의 음성을 듣지 마세요. 시작. 여러분, 성령의 음성도 들어야 되는데 마귀의 음성도 분별을 해야 돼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거짓 메시지, 마귀의 음성을 분별해야 돼요. 성령의 음성도 알아야 되지만 이게 성령이 주시는 음성이지 마귀가 주는 건지 깨달아야지 그걸 받아들이는지 물리치는지 아는데 뭐가 뭔지 모르니까 뭐 하다가 그냥 확 사로잡히는 거거든요. 십자가 지지 마. 너 왜 꼭 교회에서 봉사를 해야 되냐? 너 왜 몸으로 네가 충성하고 봉사해야 되냐? 아, 다른 사람도 많은데 왜 꼭 너만 해야 되냐? 아, 억울하네? 억울하지? 하지 마, 너도. 마귀가 주는 거예요, 마귀가. 주를 따라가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에 오시는 겁니다. 예, 자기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오늘 오는 거예요. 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다 정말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소원합니다.
세 번째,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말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해요. 8절에서 10절의 말씀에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대로 오늘 본문의 말씀, 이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줄게 하고 할 때 이 모든 것은 이 모든 왕국들을 줄게 이런 말입니다. 사탄은 공중권세 잡은 자예요. 이 세상의 임금입니다. 세상의 활동 무대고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화는 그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데 합법적으로 이 마귀가 인간의 죄를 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임금이 됐다니까요. 공중권세 잡은 자가 됐어요. 세상이 그의 활동 무대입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와 영화가 그의 지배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31절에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 세상의 임금이 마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왕국을 줄 테니까 너 나에게 경배하라. 예수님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세상의 임금이 마귀거든요. 거짓말이 아니야. 이 세상 임금이 마귀예요. 마귀. 세상 활동 무대가 마귀라고요. 그러니까 마귀가 있는 이 세상이 어때요? 죄가 많잖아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뭘 봐도 다 이 마귀가 조종하는 가운데서 사람들이 모든 인간의 기술을 하는데 다 바벨을 쌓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 예수 나에게 경배하라는 거예요. 내가 이 세상을 다 줄 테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사탄아 물러가라. 다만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했다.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했다. 이 세상 보세요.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예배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여러 가지 전염병으로 와가지고 예배를 해도 되는데 자꾸 예배를 못하게 만들고 믿음 떨어지게 만들고 사이에 계속 놓잖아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사람 사이에 계속 집어 던지잖아요. 질병을 놓고 예배드리지 못하게 하고 조용히 하라 그러고 찬송하지 말라 그러고.
우리 교회는 계속해서 예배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내 삶의 목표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내 삶의 목표라고요. 무엇을 위해서 삽니까? 예배하기 위해서 난 삽니다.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삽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 삽니다. 그게 삶의 목적이에요. 목적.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목적을 두고 사는데, 하나님께만 경배하는데 자꾸 그 사이에 던지는 마귀, 예배드리지 마라. 이 세상을 너 다 가지려면 너 예배하면 자꾸 세상에서 너 왕따 된다. 너 세상에서 자꾸 도태된다. 세상 사람들 가는 방향대로 가라. 자꾸 마귀가 그런 시험을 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승리자가 반드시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세기 정도의 교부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가며 성직자가 있었습니다. 그 크리소스톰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진 자였기 때문에 황제가 싫어했어요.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하면 죽여버릴 수 있을까? 이 로마 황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신하한테 얘기했습니다. 야, 저 크리소스톰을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저것 때문에 내가 골치 아파 죽겠는데 저걸 어떻게 하면 저 영향력 있는 저 사람을 내가 처리할 수 있겠느냐? 저거를 독방에다가 가둬라. 신하가 안 됩니다. 독방에 가두면은 주님 앞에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기도할 기회를 얻어서 감사한다고 하면서 기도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기도할 기회를 얻었다고 좋아할 거니까 안 됩니다. 두 번째, 그러면 어떻게 되겠느냐? 극악무도한 살인범들을 갖다가 있는 감방에다가 집어넣어라. 아이고, 황제님 뭘 모르시네요. 안 됩니다. 거기 가면은 전도할 기회를 따서 거기서 <laughs> 전도를 할 겁니다. 그러면 거기 있는 사람 다 예수쟁이로 만들 겁니다. 안 됩니다. 세 번째로, 그럼 목을 쳐라. 죽여버려라. 안 됩니다. 순교한다고 합니다. 신앙의 위인들은 자기 사명을 위해서 고난의 길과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고 순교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그를 존경할 겁니다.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단 말이냐? 이처럼 끙끙댔어요.
여러분, 이 크리소스톰 하나님 앞에 이 위대한 성직자면서 정말로 믿음의 설교가지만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세상 방법으로 처형할 수도 없는, 세상이 감당치 못할 무서운 사람들, 예수쟁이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상이 우습게 보는 그런 교인이 아니고, 교회가 아니고, 그런 목사가 아니고, 세상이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이 이기지 못할 사람. 옆에 분에게, 성도님은 세상이 이기지 못할 사람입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 니시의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 세 가지 시험을 다 통과하시고 마귀는 떠나고 천사들은 예수님을 받들어 섬기고 수종을 들었더라. 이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을 가지고 떡에 대한 시험을 이기고 십자가 없는 영웅주의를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세 번째 하나님 역사 가운데서 우리 모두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 모두 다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